회로 이론을 우리가 회로 이론, 회로를 갖고 해석할 때는 항상 주파수 영역에서만 따지고 time domain은 거의 잘 안 따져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반도체 공학 같은 이 물성을 따지게 되면 이제 주파수보다는 오히려 시간이라는 개념이 뜯어갑니다. 그러면은 물성할 때는 시간 개념을 막 계산 막 해놔놓고 나중에 회로를 가서는 주파수 영역에서 막 따지거든요. 그럼 서로 상관관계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둘 다 다 관계가 없으면은 지금 내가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그러니까 시간 영역에서 어떤 반응하고 주파수 영역에서 반응이 서로 관계가 있으니까 그 관계가 어떠한 매칭이 되는지를 먼저 알고 들여다봐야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회로에서 따질 때 주파수 영역에서 막 특성 따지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물성에 가서는 주파수를 안 따지고 시간 영역에서 따지니까 조금 혼동이 일어나고 아예 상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은 BJT의 주파수가 높게 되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변하는 신호가 되면은 트랜지스터가 똑같이 동작을 못 한다는 거죠. 왜? 캐리어들이 움직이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캐리어들이 움직이는데 걸리는 시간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회로로 봐서는 주파수 영역에서 굉장히 빠른 주파수를 따라갈 수가 없다. 그래서 주파수가 언제까지 어떤 주파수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주파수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high frequency로 가서는 BJT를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Low frequency에서는 우리가 쓸 수 있지만은, 그러니까 뭐 휴대폰에 쓰고 있는 기가헤르츠라든지 이런 데는 트랜지스터가 동작을 안 해요, 아예. 그래서 다른 트랜지스터를 써야 한다는 거죠, 동작하는. 자, 그래서 가장 우리가 트랜지스터의 기본이 되는 게 뭐였어요? 에미터에 흘러들어간 전류하고 콜렉터로 빠져나오는 전류의 비. 그러니까 common base일 때 current gain인 알파 값이 있는데 그 알파 값을 지금 앞에서 구한 거는 그냥 주파수하고 전혀 관계없이 일정한 알파 값을 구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파 제로라고 둬요. 근데 주파수 F의 함수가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는데 이 표현식이 뭐냐면 보데 선드로 표현하면 이와 같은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F 알파라는 요 주파수보다는 작은 영역에서는 일정한 알파 제로만한 크기를 갖게 되고요. 알파 제로만한 크기를 갖게 되고 F 알파로부터는 떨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마이너스 20dB per decade로 주파수에 따라서 알파의 값이 이렇게 감소를 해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0.99였는데 그것이 뭐 100kHz, 100MHz 이상이 되니까 0.5, 뭐 0.1이 되더라. 만약에 알파 제로가 0.1이면 베타 값이 얼마가 돼요? 1 마이너스 알파 제로분의 알파인데 알파가 0.99가 되면은 100 되는데 얘가 0.1이 되면은 0.9분의 0.1이 되니까 이거는 9분의 1, 즉 베타가 1보다 적은 트랜지스터 증폭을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주파수에 가면은 알파 값이 떨어져서 트랜지스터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가 트랜지스터 역할을 하는지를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만들어진 이 F알파가 어디 있느냐를 찾는 거예요. 자, 이 F알파를 따지는데 우리가 주파수 영역에서 따지는 것이 아니고 시간 영역에서 따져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주파수 영역에서의 cutoff frequency F알파하고 그 다음에 시간 영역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시상수입니다. 시상수 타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면은 우리가 간단하게 이와 같이 RC 회로를 들여다보게 되면은 인가되는 전압 VST를 인가하면은 R과 C로 divide해서 C에 걸리는 전압이 출력 전압이라고 봅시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시간 영역에서 VST가 이와 같이 unit function이 들어오게 되면은 출력은 이렇게 충전 전압원으로 이렇게 충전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파형을 구해보면은 V0에 1-e의 t over 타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t가 0일 때는 전압이 0 되다가 t가 무한대로 가면은 V0로 가는 그러한 파형이 되고, 여기에 들어가는 요 타우가 바로 시상수인데 시상수는 R하고 C하고의 곱입니다. 이와 같은 심플한 회로에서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타우는 항상 REQ 곱하기 C라고 나오는데, 요 REQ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C 양단에서 들여다봤을 때 저항값이 REQ라면 그 REQ하고 C하고 곱하면 시상수 타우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시간 영역에서 이 타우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원점에서 이 VCT를 갖다가 미분을 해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만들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타우입니다. 자, 어떤 포인트에서 0포인트에서 0이라는 점에서 기울기를 구한다는 것은 요 점에서의 어떤 파형이 올라가는 속도가 돼요. 속도를 그대로 연장했을 때 최종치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만약에 VCT가 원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만한 속도로 쫙 움직였을 때 최종치에 도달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바로 시상수예요. 그러니까 어떤 파형이 만약에 V0t라는 파형이 이렇게 exponential 함수로 감소를 해요. 그럼 내가 임의의 시간 t1에서도 똑같은 성립합니다. t1의 순간에 요 접선의 기울기를 딱 꺼요. 그러면은 사실은 요 점에서 뭡니까? VCT가 감소하는 속도죠. 감소하는 속도로 그대로 연장을 하게 되면은 요 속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시상수 타우가 됩니다. 요때도 마찬가지. 요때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은 요 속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타우야. 언제든지 그래. 어느 포인트든지 그 포인트에서의 속도를 구해서 그것이 최종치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실질적으로 가다 보면은 속도가 점점 점점 늘어져서 더 멀리는 가지만 이걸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와 같은 속도로 쭉 감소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속도입니다, 이게. 요 접선의 기울기가 사실은 평균 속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우리가 물리적으로 따졌을 때 물리적에서 평균 속도를 구하면 그게 걔가 갖고 있는 시상수라는 걸 감을 잡아야 돼요. 자, 좀 이따 설명할 거니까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시상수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어떤 포인트든지 관계없어요. 이 포인트에서 따져도 기울기를 구해. 그러면은 요 수까지 길이가 타우가 되는 거예요. 시간축이니까 타우만한 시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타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타우가 회로에서는 C와 C에서 들다본 저항 성분을 곱하면은 나오는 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이 회로를 보대 선도를 그립니다. 보대 선도를 그리게 되면은 오메가 C에서 cutoff frequency가 되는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아까 좋은 모양하고 똑같죠, 그죠? 그래서 이 오메가 C를 구해보면은 바로 RC분의 1이 나와요. 이거에 대한 전달 함수를 구하고 VCS하고 VSS의 B를 구해보면 1 플러스 SRC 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보대 선도를 그리게 되면은 이와 같이 되고 이 오메가 C는 RC분의 1이 되니까 바로 타우분의 1이에요. 이 타우 앞에 시간 영역에서 구한 이 타우하고 주파수 영역에서 구한 cutoff frequency하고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메가 C는 타우의 역수니까 이 타우하고 오메가 C하고 관계가 있고 이 타우라는 개념이 오메가 C로 가니까 오메가 C라는 의미는 또 뭐냐 하면은 RC 이쪽에서 C에서 R로 들여다봤을 때의 저항값하고 C로 들여다봤을 때의 저항값이 오메가 R과 오메가 C가 같다는 거예요. 오메가 C가 아니지. GR과 GC. 그러니까 C에 갖고 있는 임피던스의 크기하고 R이 갖고 있는 임피던스의 크기가 같아지는 주파수가 바로 오메가 C를 의미하는 거예요.